여러분, 배드워즈에 말이죠, 뽑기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 럭키 럭키 빡빡 말고 진짜 뽑기가 말이죠. 야야 팡팡스, 일로 와봐 얘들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뭔가 뽑을 수 있다는데? 한번 살펴볼까나. 오, 야, 나 상자가 벌써 7개나 있어. 생각보다 뽑을 게 많네. 이야, 등급이랑 확률도 있고 꽤나 꿀잼이겠는걸. <laughs> 어, 루팡이 뽑는다. 어, 파란색. 저건 쉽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디 나도 한번 가자. 이 중에 딱 하나만 뽑을 수 있다라. 자, 도도야, 어디가 좋겠니? 냄새 한번 맡아볼래? 도도? 도도! 어, 여기야? 좋았어. 오픈! 요, 파이터 키트를 렌탈할 수 있는 카드래. 근데 난 엔간한 거 다 갖고 있어서 별로 쓸모가. 그래, 이건 없었지? 뭐야, 3일이나 빌려줘? 이건 뭐 참지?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참잘입니다. 인사가 좀 늦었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신규 키트 위스퍼 그리고 우팡, 루팡과 함께 랜덤 키로 잡힌 우리 팀원 한 명에게 모든 것을 몰빵해주는 깨어나세요 용사님 챌린지를 해볼까 합니다. 자세한 건 게임 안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도록 하시죠. 그럼 갑시다. 참참참. 오? 스트라이커 유지라니. 이거 우리 용사님으로서 제격이군요. 한시가 바쁘니 어서 빨리 앞에 있는 철블럭부터 빡빡하죠. 빡빡 빡빡. 용사님은 편하게 계세요. 저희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laughs> 이것도 드세요 용사님. 최대한 빨리 장비부터 올려서 저희 왕국을 마물들에게서 지켜주십시오. 이야, 이렇게 저를 맛나게 드시는 걸 보니 제가 또 배부른 느낌이네요. <laughs> 자, 팡팡스, 집 잘 지키고 있어. 난 용사님과 함께 다녀올 테니까. 안녕하세요, 참새입니다. 보시다시피 파란색 참새죠. 사실 제 영혼은 이 파란 참새에 봉인되어 있습니다. 용사님을 도와 승리를 해야만 참새가 아닌 참잘로 돌아올 수 있어요. 란 설정의 챌린지입니다. <laughs> 대충 이해 가시죠? 아무튼 우린 전투를 하기보단 용사님을 전적으로 서포트하면서 승리를 이끌면 되는 겁니다. 어우, 이야, 용사님 클릭질이 아주 예사롭지 않습니다. 오, 아프시죠? 힐해드릴게요. 짹짹. 자, 그럼 가시죠 용사님. 저만 있다면 킹만 할 겁니다. 자, 들어가자. 찍찍. 아, 용사는 죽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짹짹이의 능력, 구덩이에서 끄집어내기입니다.
어우, 용사님 피지컬 좋으신데요? 그렇지만 조금은 신중할 필요가 있을지도. 여기서 짹짹이의 두 번째 능력, 훈수두기가 발동하죠. 어휴, 저기 제 본체가 보이는군요. 하지만 저것은 단지 그릇일 뿐 저의 정신은 참새에게 쏠려 있습니다. 아니요, 용사님, 저 안 주셔도 됩니다. 다 드셔도 돼요. 아이 참, 생각보다 아량이 넓은 용사님이군요. 하지만 아파, 아파! 공격해 용사! 아, 이대로 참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용사님. 반격합시다. 안돼! 에이, 용사님의 복수다! 이거 적의 러쉬가 너무 버거운데요. 테슬라를 깔아서 방어를 견고히 해야겠습니다. 용사님, 벌써 나가시려고요? 자, 일단 진정하시고 상자부터 확인해보세요 용사님. 준비가 끝났다고 합니다. 우리 농부가요. 찍찍. 와우, 이제 우리를 막을 수 있는 팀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찍찍찍찍찍. 당신은 용사입니다. 게임을 끝내고 저의 봉인을 풀어주세요. 용사는 죽지 않아요. 근데 용사님? 왜 적들이 침대를 막지 않는 거죠? 아니, 애초에 왜 우리랑 싸우지 않는 거지? What the... 왜 다른 팀들이 우리 집에... <laughs> 그러고 보니 다른 팀 모두 참자를 알아본 친구들이군요. 나는 여기 있는데. <laughs> 저도 모르는 사이에 포토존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엔 적이 없었던 거군요. <laughs> 참참참. 그래서 시작부터 키트 스킨을 장착해서 왔습니다. 이러면 못 알아보겠죠? 자, 우리 용사님 어디 계실까나? 아유, 여기서 철 들고 계셨구나. 아니, 고조 센세. 이거 키트도 코볼트고 나름 참새랑 시너지가 좋겠는데요? 팡팡스, 우리 고조 용사님한테 뭐라죠? 에헤이, 용사님, 저희 안 뺏어가니까 개인 상자 안 쓰셔도 됩니다. <laughs> 정말 아낌없이 드린다니까요. <laughs> 자, 이제 대충 준비가 됐으니 파밍이든 러시든 어디든 가보자고요. 옹? 아, 우리 용사님 고소공포증 있으시구나. 걱정하지 마세요. 떨어져도 제가 꺼내드릴 테니까. 에? 그게 아니에요? 예, 얘들아! 용사님이 양털블럭 까실 줄 모른다는데? 여기 다리 좀 깔아드려야 쓰겄다. 응? <laughs> 가시죠, 용사님. 우리 팡팡이들이 지금 길을 열고 있습니다. 뭐, 예, 싸움만 잘하면 되는 거죠. <laughs> 좋았어. 양털 블럭 정도야 깔아드릴 수 있죠. 암요, 예, 예. 자, 이제 에메랄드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용사님의 꿈을 마음껏 펼쳐보세요. 아니 용사님, <laughs> 왜 도망치세요? 저도 공격할 수 있다고요. 에헤이, 너무 겁내지 마세요. 제가 있으니까. Go go! 에이, 찍찍 찍찍. 아, 이거 비벼볼 수 있었던 건데. 코볼트랑 참새 콜라보. 아이 참, 당장 못 봐서 아쉽네요. 그래도 수적 열세였던 건 사실이니까 용사님의 신중함을 믿어봐야겠죠. 좋아요, 용사님. 우린 농부도 있으니까 확실하게 장비 올려서 진격하시죠. 아니, <laughs> 용사님, 도리에 obsidian을 하시면 어떡해요. 이러면 돈이 너무 많이 든다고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가 처리하도록 하죠. 예. 저기 러시입니다. 막아! 다이아 갑옷이어도 2대1입니다. 용기를 가지세요, 용사님. 좋아, 쫓아냈다. 이대로 쭉 가보는 거야. 아, 이걸? 아, 그래, 나쁘지 않아요. 확실하게 처리하지 못할 거라면 재정비하는 게 맞죠. 역시 용사님이십니다. <laughs> 얘들아, 이거 용사님 자원부터 좀 몰아드려야 되겠는데, 우선 나는 테슬라를 좀 사서 팡팡이들끼리라도 집을 지킬 수 있게 만들어야겠다. 아무튼 저 용사님, 이제 장비 좀 까리하신데 슬슬 나가보시죠. 저기 친구들 계속 설치게 놔두실 생각이십니까? 좋아 좋아, 다이아 세트 용사랑 참새가 나가신다. 모두 길을 비키라고. 찍찍.
나이스! 잘했어요, 용사님. 이거지, 이거지. 어이, 친구들! 우리 용사님 자신감을 얻으셨어. 우리가 자원으로 확신을 드려야 할 타이밍이야. 키야! 이게 말로만 듣던 에메랄드 폭포. 와우, 초록물 샤워 미쳤다. <laughs> 자, 그럼 변신합시다, 용사님. 이 정도면 당신은 살아 숨쉬는 타이탄 그 자체입니다. 이제 진짜 타이탄을 잡고 버프까지 얻는 거예요. 돌격! 돌격하라! 찍찍! 우와, 용사님 데미지 뭐야? <laughs> 끝! 영웅이시여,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세상을 바꾸러 가시죠. 승리! 난 이제 자유야. 용사님 고마워요. 프리덤!